잘생기고 엄친아 중에 상엄친아.
남자친구에게 연락을 잘 못해서 사이가 소원해졌어요.
안 한 거죠. 못한 게 아니라. 그런 거 안 할 거면은 그냥 헤어지면 되는 거예요.
아우, 헤어져. 헤어져, 딱 헤어져.
아유 왜 아, 이렇게 극단적이에요, 정민 선배.
둘 중에 하나지 뭐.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예.
아, 두 달 전에 오셨었나요? 한 달 반 전에 또. 네, 네.
합니다.
자.
시작. 슈슈슈 슈퍼노바. 연습실에 공연하기 전이었으니까 그때 뵙고 또 이렇게 뵙는데 반갑네요, 진짜.
네네네. 네. 어, 그죠.
네.
오늘 추천해 주실 분이 있다고요.
문명특급 인터뷰 두 번이나 참석했는데 그 인터뷰를 했으면 하는 배우가 추천해주고 싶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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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생기고
네. 어떤 분이죠? 그 추천인이? 헉!
엄친아, 엄친아 중에 상엄친아.
황엄치나?
<laughs> 베테랑 투에 또 빠질 수 없는 또 주인공이시죠. 정해인 군을
우리 추천인 정해인 씨 어서 오세요. 아, 해인 씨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처음 뵙겠습니다.
두 분 또 어, 모신다고 해서 특별하게 굉장히 좋은 마이크를 또 준비해봤습니다. 약간 조곤조곤 이야기 나누는 느낌으로다가 <laughs>
계속할게.
<laughs>
본인이
그 무서워요. <laughs> 무서워.
소리하고
플러팅이 아니라 싸우자는 거예요.
어떻게 지금 조금 분위기 괜찮으세요?
편안하고 좋은데요?
저희가 의도한 바가 바로 그거고요. 오늘은 저희 우리 정민 배우님께서 저와 함께 우리 해인 씨를 또 한번 파헤쳐보고 예, <laughs> 인터뷰해보고 함께 도와주시는
이게 글자가 작아가지고 안 보여. <laughs>
또 해인 씨는 처음이기 때문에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어떤 코너죠?
저 초면 그래피 코너입니다.
<laughs>
맞아요?
<laughs> 맞아요. 해인 씨가 사실 멜로 장인으로서 아주 급부상했던 필모가 있죠.
저도 그때 그 작품 보면서 어?
네.
아유.
저 친구는 어디서 갑자기 나타났지?
나타난 혜성 같은 예, 어떤 작품이었죠?
밥 잘 사주는 이쁜 누나. 밥 잘 사주는 이쁜 누나.
<laughs> 이쁜 누나. <laughs> 그런 누나 있으셨어요, 정민 씨?
저요?
예. <laughs>
아니, 해인 같으면은 그냥 어, 좀 밥 좀 사주고 싶고 할 텐데 아, 없었어요, 저는 누나가.
네. 네. 진짜 아는 누나였으면 뼈해장국 같이 먹고 싶은 그런 느낌이 있긴 해요.
왜 자꾸.
뼈해장국이나 청국장 같은 약간 그런 세트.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가 굉장히 많은 우리 누나들의 마음에 불을 질렀고, 요신 기억나세요?
아, 예, 기억나죠.
예.
내 여자가 딴 놈 여자랑 내, 내 여자가 딴 놈이랑 만나는 꼴을 내가 어떻게 봐, 그거를.
내가 만났어?
그것도 싫다고. 싫다고.
이거 한 컷에 갔나요? 아니면 엔지가 좀 있었나요?
안판석 감독님께서 테이크를 그렇게 많이 가시지 않으세요. 저것도 그냥 카메라 이렇게 딱, 딱 해놓고 그냥 편하게 해, 해봐 이런, 이런 느낌이었어가지고. 그것도 싫다고.
이 시대 최고의 개그맨. 그러니까 웃음 짓게 된다는 <laughs> 거죠.
아.
나에게 웃음을 준다. 또 정약용 선생님 감사합니다라고. 정약용 선생님 육 대 손인 거 아시죠?
다산 정약용의 직계 육대손이며 정약용의 차남 정학유의 오대손이다.
맞아요. 네, 저도 그렇게 알고 있고.
아 진짜?
네.
예, 맞습니다.
육대손이세요. 아, 아셨어요?
몰랐어요. 처음 봤을 때도 너무 이제 애띠고 동안이어서.
그쵸, 그쵸.
근데 나이 들어보니까 나이가 제법 있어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저는.
음, 맞아요. 그 동안이셔가지고 그 유럽 가셨을 때도 신분증 검사하시고.
네, 되게 많이 보셨구나.
네. 아이, 그럼요.
감사합니다.
저도 신분증 검사해요.
어, 어디서요? 어, 어디서요?
국제범죄수사 뭐 이런 거. <laughs> 약간 이렇게 얼굴 너무 틀리니까 그 여권 사진이랑 이 사진이랑 틀리니까.
아, 인터폴에서요? <laughs> 아. 아. 요새 그 해인 씨가 전완근 flirting을 하신대요.
전완근 flirting이 뭐야?
예. flirting을 그런 식으로 하신다는데 정민 선배님이 그때 오셨을 때 하얀 발 flirting 보여주셨거든요.
처음 들었어요.
<laughs> 발이 되게 예쁘시. 예.
<laughs> 예, 그때 너무 예뻐요, 발이. 너무 뽀얘가지고.
아, 얼굴은 너무 빨갛고 그런데 발이 하얘니까 너무 놀래서 찍었나 보다.
어, 너무 발이 고우신데요? <laughs>
야, 근데 해인이는 이쁜 얼굴들 막 내놓는데 나는 발이 뭐야, 발이. 아, 진짜.
전완근 발.
팔다리 다 있네요. 베테랑 투에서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혹시 이것도 가능하세요? 엽기 떡볶이 줄임말은 엽떡. 그럼 엽기 오뎅의 줄임말은?
여보?
여보 이렇게 하시면 안 되죠, 정민 선배.
뭔 말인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팬분들이 여보라는 얘기를 듣고 싶어서 예.
네. 아, 여보.
여보, 여보.
볼을 이렇게 한쪽으로 하고 한쪽 눈을 감는 게 안 된대요.
뭐야, 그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이미 하신 거예요. <laughs> 이게 좋아하시는 이유가 이미 나왔어요.
하신 거예요 지금.
자, 계속할게.
<laughs>
<laughs>
해인이나 해야 좋지. 내가 해봐야 뭘.
왜 무슨 소리세요?
아, 그럼요, 선배님.
우리 요새 이제 꾸미기가 얼마나 유행인데요. 황꾸가 얼마나 유행인데요. 황정민 꾸미기. 이거 혹시 가능하세요? flirting 기술인데 시선을 먼저 갔다가 고개를 돌리는 것과 고개를 먼저 돌린 다음에 시선이 가는 것.
고개 어떻게 하는 거야?
고개를 먼저 돌아 고개를 먼저 돌아가고 눈을 가면 너무 무서운데.
고개, 예.
이 상태에서 시선이 먼저 가고
그러니까 이런 거죠.
네, 그 무서워요. <laughs> 무서워.
고개하고
무서워. 너무 무서워 이거.
먼저 가고 고개 가는 거야.
고개가. 그러니까 이거는 플러팅이 아니라 싸우자는 거야.
그게 뭐야?
고개가 먼저 가는 것도 무서워요. 시선이 남겨놓는 거잖아 이렇게.
그죠, 맞아요.
고개가 먼저 간다고?
어, 어.
<laughs>
좋아하는 사람이 옆에 있는 거예요.
예.
어, 어, 어.
고개가 먼저 돌아가고 여기 보고 있어요. 옆에 봐야 되는 거예요.
응. <laughs>
이렇게 되는 거야?
눈은 돌아가면 안 돼요.
너무 열심히 해주시는 게 너무너무 감사하다.
처음으로 엠비티아이를 말씀하셨는데 아이에스에프제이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오, 저 지금 알았어요.
근데 남자들끼리 그런 얘기 잘 안 하지 않아?
최근에 좀
저희는 현장에서 단 한 번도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어요.
해인 씨는
아이엔티제이가 나오고 있어요, 요즘엔.
정민 선배님이 T를 진짜 싫어하신대요. <laughs> 에?
저 T인데. 저 T인데.
T를 엄청 싫어하시고 A형도 진짜 싫어하시는.
저 A형인데.
예. <laughs>
<laughs> 큰일 났네 이거. 그냥 웃어 넘기십니다. <laughs> 네, 아.
또 임시완 씨랑 찍으신 거 보니까 임시완 씨가 F시거든요. 저기 그 멋진 예쁜 집에서 살면은 어떤 느낌일까?
저 집이 선배님 그거였어요. 골프장 바로 옆에 있는 집이었어요. 한국의 골프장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인데.
그런 데서 살면 어떤 느낌일까?
그러니까
그랬더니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해인 씨가? 창문을 잘 닫아야겠지.
응.
창문을 잘 닫아야 되지 않을까?
그지? 특수 유리로 하고.
어.
창문을 잘 닫아야겠지.
아니,
이런 게 진짜 T 같은 거예요, 해인 씨.
재재 씨도 T예요?
네, 전 F.
그러면은 재재 씨는 어떻게 답하실 거예요?
<gasps> 너무 행복할 것 같아. <gasps> 너무 행복할 것 같아. 이런 식으로 뭔가 같은 그, 그 감상에 좀 공감을 해주고.
공감을 하죠. 인지적 공감과 감성적 공감의 차이예요.
인지적 공감과?
오히려 S랑 T가 차이가 크죠.
S가 있어 또?
예, 그 앞에 현실적이고
선배가 S예요. 약간 좀 현실적인. 굳이 뭐 오지 않은 미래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고.
만약에 우리가 만나다가 싸운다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질문하면 S는 왜 싸우는 데가 나오고, 근데 N은 만약에 그렇지 만약에라면 같이 한번 상상을 해보자 이렇게 가는 거죠.
아, 그 쓸데없는 상상을 안 하는 거지.
뭐 이런 식으로. 쓸데없다니요. 그게 인류를 발전시킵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싸울 일이 도저히 있을 수가 없는 건데 쓸데없는 그 상상을 왜 하냐는 거지.
만약에, 만약에 여기 조명이 다 꺼진다면 저희가 어떨 것 같아요?
남자들끼리 엠비티아이 얘기 안 하신다더니 <laughs>
근데 남자들끼리 그런 얘기 잘 안 하지 않아?
저희는 현장에서 단 한 번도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어요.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요?
전국에 계신 모든 T분들 공감 능력이 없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공감을 다른 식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평소에 많이 지탄받으셨나 본데요? 또 액션씬 또 많이 하셨던 게 이제 디피가 있죠. 예.
아 예. 아니, 준영이가 너무 잘했어요, 저거는 진짜.
너무 잘하시죠. 아, 두 분 합이 너무 잘 맞았고.
예. 잘한 건데 뒷모습을 써가지고.
아, 그니까 대역인 줄 알았어요.
<laughs> 저거 전데.
액션 워낙 잘해요. 이게 액션이라는 게 실제로 싸우는 게 싸우는 척만 하는 거지 안무 같은 거잖아요.
음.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따지고 보면 액션을 했을 때 몸에 어쨌든 그 라인이 이뻐요.
음.
멋있어요.
음.
저 선배님이 조태호 잡으신.
어떻게 쉬세요, 쉴 때? 왜냐면 배우라는 직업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게 또 채우고 비우고 채우고 비우고 하는 것들이.
혼자 있는 게 저는 중요한 것 같아요. 혼자 딱 있어봐야 되는 것 같아요.
음, 혼자.
맞아, 되게 중요하지.
이런 스케줄을 하고 저녁 약속을 잡으실 수 있어요?
저는 안 잡아요.
저 똑같 완전 똑같아요.
진짜?
재재 씨는 잡, 잡아요?
<laughs> 어, 저는 잡아야지 그게 힐링이에요.
음...
어.
<laughs> 전혀 이해를 못 하시는데.
아니 아니 아니.
그럼 나도 T인가 보다.
아이에스티피 아니에요. 아이에스티피.
<laughs> 아까 그 누구보다 엠비티아이 얘기 안 한다고 하셨는데.
근데 남자들끼리 그런 얘기 잘 안 하지 않아? 그러니까 뭔가 좀 잘못될 수도 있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나중에.
예. 지금 구교환 씨가 요새 이제훈 씨랑 그렇게 친하게 지내시더라고요.
같이 탈주 영화도 찍으시고 저도 진짜 재밌게 봤습니다. 극장에서.
살짝 서운하진 않으세요?
그게 뭐야?
아, 저라면 서운해요.
전혀 안 서운해요.
나랑 제일 친했으면 좋겠어요.
그런 게 어딨어요. <laughs> 이 세상 살아가면서 골고루 만나고 다양하게. 저 초등학생들이 갖고 있는 마음 아니에요?
아, 지금 저한테 초딩 같다고 하시는 거예요?
친구 많이 없죠?
어떻게 하셨지? <laughs> 만약에 교환이 형이랑 시완이랑 수현 씨가 동시에 부르면 누구한테 갈 거예요?
네. 네.
시완이랑 수현 씨가 동시에 부르면 누구한테 갈 거예요? 한 명은 강동구, 한 명은 용산구, 한 명은 강서구에 있어요.
제일 본지가 오래된 사람한테 갈 것 같아요.
계산적이시네요.
지혜로운 거죠. 저 초등학생들이 갖고 있는 마음 아니에요?
어, 만약에요, 만약에. 김성수 감독님이 시나리오 감수를 부탁하면서 캐스팅을 논의한 작품이 뭐죠? 우리 정민 선배?
아.
서울의 봄. 예. 네.
저는 몰랐었어요 처음에.
아, 정말로?
같은 작품을 이제 했지만 마주칠 일이 없었어요.
해인이가 한다고 했을 때 에?
예.
해인이도 해?
<laughs> 맞아, 그러셨을 거예요.
언제? 누가? 한다 그랬대? 뭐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어, 놀라운 소식이었군요.
예, 예. 진짜 최고의 캐스팅이었던 게 그 해인이가 긴박한 와중에 막 해인이 얼굴이 딱 정면으로 딱 나오는 그 시-, 모든 관객분들 그 순간 그 이렇게 왜, 아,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약간 뭔가 아 하는 듯한 그 에너지 있잖아요.
어, 아, 순간.
예.
아, 다들.
그래서 천만다행이다.
그래서 천만을 축하드립니다.
야. <laughs> 야, 정말 재밌는 유머를 직접 가서 그럼 몇 번 보세요?
<laughs>
뒤에 가서 관객분들이 어떻게 보시는지 좀 궁금하기도 하거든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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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는 한두 번씩은 꼭 봐요.
와, 진짜 약간 기억에 남는 뭔가 반응이라든가 이런 게 있었나요?
예. 너는 내 운명 할 때인데 그 앞에 이제 남자 세 분이서 너무 울어가지고 <laughs> 남자분들이 아니 그 앞에 너무 울길래 나 속으로 너무 조금 웃겼, 웃겼어요.
아, 네네네. <gasps> 세 분이. 예, 예. 어.
<laughs> 남자분들이 막.
아, 웃기다. 아니, 본인 영화를 보고 감동해서 우시는 분.
아니 근데 보통 남자들 잘 안 울잖아요. 이렇게 안 울려고 하고 하는데
F 아니신 것 같은데 T, T이신 것 같아요.
티 같으시죠? 예.
근데 남자들끼리 그런 얘기 잘 안 하지 않아?
단 한 번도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어요.
이때까지 제복이나 군복을 많이 입으셔가지고 퍼스널 컬러다라는 이제 수식어가 붙으셨어요. 또 이번에 제복을 입으셨죠. 베테랑 투에서.
아, 예, 예.
이 옷인데요.
예.
혹시 제가 이 옷을 입은 사실을 눈치채셨나요?
아, 네, 네. 들어올 때부터 너무 잘 보여서.
네. 우리 추천인 정해인 씨 어서 오세요. 아, 아, 또 이렇게.
들어올 때부터 너무 잘 보여서.
아, 그래요? 아, 그거 참 다행이네.
예.
<laughs>
너무 잘 보여요. <laughs>
근데 진짜로 이렇게 세월이 지난지 몰랐어요. 이천십오 년도가 원이 나온,
네.
야.
그래서 구 년이 지났습니다. 천삼백사십만 명을 동원하면서 황천만 배우.
서울경찰청 광역수사팀 서도철입니다. 그러니까 일 편이 밀크 초콜릿이었으면 여기는 다크 초콜릿이다.
밀초.
이 편은 닥쳐?
닥초. 아, 아니요. <laughs> 다크 초콜릿.
연쇄살인마를 쫓는 얘기라.
이거 연쇄살인이야!
서도철 형사로 나오셨을 때 그 명대사가 있었죠. 그대로 쓰시는 게 이제 예고편에서 저희가 확인이 됐습니다.
근데 죄는 짓고 살지 맙시다. 내가 죄 짓고 살지 말라 그랬지. 일 편을 워낙에 관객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그걸 오마주를 하고 싶었었어요.
네. 네.
그래서 이 편을 보시면 그 일 편에서 봤던 그런 잔상들, 기억들이 그 대사에서 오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렇게 했을 때 되게 반가울 거예요.
음, 음. 음. 아, 맞아요. 영화도 그런 게 그거 그 작품을 봤을 때의 나, 그때 내 어떤 처지들 요런 것들 다 기억이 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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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의상도 그렇고 그대로 좀 예.
헤어랑 뭐 이런 거 똑같이 하려고.
차이가 별로 없으세요.
정말 못 느끼겠어요.
다행이네요.
네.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있어서 그런지 칸 영화제에 또 초대가 돼서 오월 달에 두 분이 또 칸에 다녀오셨는데
메인 상영관인 뤼미에르 극장이 관객들로 가득 찼고 영화가 끝난 뒤 십 분 동안 기립박수가 이어졌습니다.
릴스도 찍으시고.
하나, 둘, 셋.
짠!
오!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봐요. 이렇게 해서. 오.
근데 많은 분들이 이거 보고 파묘당한 사람 시점이라고 하죠. <laughs> 제가 잡힌 건가요? <laughs> 제가 깨어나면 안 됐는데 깨어난 건가요?
<laughs>
<laughs>
아니 근데 그렇게 보이긴 해요 진짜.
저도 거기 한 두어 번 갔는데요. 축하드립니다. 예, 경사 났네, 경사 났어.
네.
너무 축하해요.
예. 와, 진짜 저도 너무 축하해요. 장호 선배랑 <laughs> 장호 선배 좀 서운하네. <laughs> 저도 거기 한 두어 번 갔는데요.
두 번이나요?
아, 예, 예, 예.
오, 오, 대단하시네요. <laughs>
예고편에도 해인 배우님 나오는 거 보니까 살짝 맑은 눈의 광인.
제가 연기한 박선우라는 인물은 자신이 믿고 맞다고 생각하는 것들은 뭐 그렇게 믿어버리는, 운동신경도 상당히 좋고 뭐 그런 인물입니다.
음. 아.
예고편에도 나오지만 옥상 씬 같은 경우는
네네. 예. 예. 막, 막 비 맞으시면서, 예.
그날이 일월 달이었어요.
어.
일월 달에 물 속에서 이제 막 찍으니까 진짜 추웠어요.
너무 추웠죠. 너무 추웠어요 진짜.
추워도 너무 추웠어요.
아, 저 너무 추웠죠. 너무 추웠어요. 추웠다는 그 기억이 너무 진짜 다시는 남산 저 이후로 가고 싶지 않았는데 <laughs>
갑자기 한파가 불어서 너무 추운 날이 있었었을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날 찍었어요.
진짜 추웠어요 그때.
한파주의 때, 어머 세상에.
시즌 원 때는 명동 팔 차선 추격 장면이 있었잖아요. 굉장히 이례적으로 직접 또 남대문 경찰서에 또 협조를 구하셔가지고 요번에는 좀 그래도 아, 저희 베테랑 팀인데요. 협조를 좀 구하겠습니다 했을 때 좀 그래도 원보다는 좀 수월한 면이 있지 않았을지.
그랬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관공서에 계시는 분들이 베테랑을 다 아시고 내용 자체가 정의를 구현하는 얘기니까 훨씬 더 도움들이.
예, 예. 음. 음. 그렇구나.
네.
어.
차이가 별로 없으세요. 음.
황정민은 늙었지만 서도철은 늙지 않는다.
저희가 또 두 분 온다고 해서 베테랑의 신입 고민 해결 코너를 하나 만들어 봤어요. 이게 무엇이냐? 저희도 최근에 이 팀 좀 이렇게 변화가 있으면서 신입분들이 좀 많이 들어왔거든요.
스태프분들께서요?
예, 예, 예.
음.
그래서 이 고민이 몇 개가 있는데 요거를 몇 가지 좀 조언을 주실 수 있을지 베테랑의 아, 고민 해결 코너를
저 선배님이 조태호 잡으시는 거고 경찰 된 건데요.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음성은요.
촬영이 있는 날마다 남자친구에게 연락을 잘 못해서 사이가 소원해졌어요. 열두 시간 동안 연락을 못할 때도 있는데 남자친구는 화장실 갈 때, 밥 먹을 때 십 초라도 틈내서 연락할 수 있지 않냐며 서운해합니다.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아우, 헤어져. 헤어져. 딱 헤어져.
아이 왜, 아이 왜 그러세요? 아이 본인은 결혼해서 잘 사시면서.
아니 뭐 그런 것도 이해를 못하면 어떡해. 일인데.
어...
그러니까 전화 못할 수 있겠죠. 근데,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일부러 안 하는 건 아니잖아.
어 근데 열두 시간 연락 안 되는 건 조금 서운할 수 있지 않을까요?
믿어야지 어떻게 하겠니.
믿어야 된다.
그럼.
알겠어요.
저는 생각이 좀 다른 게 그 만약에 그 여성분이 지금 남자 그분을 더 좋아하신다면 했겠죠.
네. 아, 했겠다.
근데 일이 더 중요하니까 안 한 거죠. 못 한 게 아니라.
<gasps>
되게 현실적으로 얘기를 하는구나.
이거는 고, 고민이 저 남성분을 고민이 저 남성분을 더 아껴주시면 돼요.
네. 고민 상담 잘하실 것 같아요.
아우, 헤어져.
아니 그 산지직송 보니까 아침마다 막 연애 편지 쓰고 그러시던데.
지방에 내려오니까 좋은 거예요.
예?
그래서 그냥 그 오는 그 과정을 그냥 편지로 보내야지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근데 sweet하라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예. 그게 진짜 sweet한 거예요.
네, 그게 sweet한 거죠.
아니 그럴 줄 알았으면 내가 안 할 걸. 아,
에이.
전 너무 좋았어요. 근데 봤는데 너무 sweet했어요.
맞아. 그죠? 그죠? 약간 은근히.
뭐 아무튼 몰라요. 아무튼
아, 츤데레 츤데레. 자, 다음 사연은요?
열 시 출근인데 팀장님이 아홉 시에 출근하시는 게 고민입니다. 제가 아무리 일찍 와도 저보다 늘 먼저 와 계셔서 눈치가 보여요. 저는 도대체 몇 시에 오는 게 좋을까요?
저희 그 팀장이 좀 잠이 없는 팀장이 있어서.
저랑 같은 처지신 것 같은데 현장에서 항상 일찍 오시니까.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저도 듣기로는 배우가 <laughs> 현장에 너무 일찍 나와서 간섭을 한다 나한테.
일찍 안 올 겁니다.
<laughs>
늘 하던 대로 그냥 내 루틴대로 이제 했는데 그 친구들이 불편해하는지를 잘 몰랐었어요.
음.
예.
진짜.
그러니까 그러면 팀장님이 좀 늦게 오시면 되겠네.
네. 아, 팀장님이 늦게 와야 된다.
예. 아니면 회사 그만두던가.
<laughs> 아, 이렇게 극단적이에요, 정말.
둘 중에 하나지 뭐.
뭐 아니면 더해.
그 피리는 왜 부신 거예요, 근데? 그 피리는 왜 부신 거예요, 근데?
아, 그건 제 취미.
<laughs>
<laughs>
취미가 필이세요?
클라리넷.
클라리넷.
궁금한 게 저 팀장님은 그러면 늦게 온다고 이렇게 비언어적인 표현이거나 이렇게
눈치를 주거나
그러진 않은데 본인이 어쨌든 일을 시작하면은 톡을 많이 남기긴 해요. 좀.
그러면 티 내는 거잖아요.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선배님, 선배님은 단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어요.
그냥 일찍 오고 열 시부터 톡을 남기세요.
네.
아.
그럼 되잖아.
<gasps> 아, 근데 요거 요새 엠지 사원들 어, 한테 좀 갈리는 문제긴 해요. 그러니까 열 시 출근이면 열 시 출근을 해야 되느냐, 아니면은 십 분, 십오 분 정도 먼저 와서 준비를 해야 되느냐.
음. 열 시 오면 늦죠.
어?
어, 왜냐하면 준비해야 되는 시간이 있으면 그 시간을 포함해서 와야 되는 것 같아요.
늦어요? 아, 진짜?
열 시에 일이 시작인 거 아니에요?
일이 시작이죠.
그러면은 열 시에 와서 일을 시작하면 되는데 열 시에 와서 커피 타고 뭐 어디 갔다가 해서 열 시 반이든 열한 시면 문제가 되잖아요.
개인 정비를 하고 있어. 개인 정비를 하고.
말이 안 되잖아.
두 분 다 너무 무서워.
왜냐면은 공동체 일이니까.
하, 알겠어요. <laughs> 아, 왜 이렇게 혼나는 기분이지?
<laughs>
<laughs> 네, 아, 예.
열 시에 일하세요.
그래가지고 그 베테랑 투 언, 언제 개봉인데요? 구, 구월 십삼 일 개봉이면은 한 구월 십 일부터 준비해야겠네요.
베테랑 구월 십삼 일 날.
그러면 <laughs> 극장 갈 준비하고 있어야겠네.
아, 그렇죠.
<laughs>
베테랑 원을 좋아하셨으니까 그만큼 또 이 투도 더 좋아해 주실 거라고 저 믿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여러분께 좋은 선물 드릴게요.
오늘 처음 이 자리에 나왔는데 선배님이 왜 세 번이나 나오신지 알 것 같아요. <laughs> 네, 재밌어요. 극장에서 시원하게 놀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문명인 여러분, 그리고 많은 시청자 여러분, 우리 구월 십삼 일 베테랑 투가 극장에서 개봉합니다. 베테랑 투와 함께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
안녕.